며칠 전에 서점에 갔는데 어떤 여자가 사람들한테 막 둘러싸여 있는 거야. 무슨 상황이었는지 잘 몰라서 처음에는 그냥 직원 하나가 무료로 뭐 나눠주고 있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좀 더 가까이 가서 보니까 그 여자가 사람들한테 사인을 해주고 있더라고. 거기가 서점이었으니까 아, 어떤 유명한 작가가 팬들을 위해서 책 사인을 해주고 있구나 싶었지. 누구였어? 몰라. 난 못 알아보겠던데 내가 아는 작가는 아니었던 것 같아. 네, 자연스러운 한국어 문장을 영어로 옮길 때요. 우리말 문장에는 어떤 특정한 단어나 어떤 특정한 표현으로 그게 확실하게 드러나진 않지만 그걸 영어로 옮기는 과정에서는 그걸 자연스럽게 영어로 할 때는 우리말에는 분명히 없었던 것 같은 그 표현이나 어떤 특정한 단어가 쓰여야만 그게 자연스러운 해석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번 영상은요, 제가 예전에 올린 강의가 있는데요. 알다, know, 알다의 어떤 아홉 가지 유형 무슨 이런 제목으로 제가 강의를 올린 적이 있는데요. 이번 강의는 그 강의의 약간 후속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내용이 워낙 중요한데 그 영상에서는 그냥 쭉 나열만 하는 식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조금 더 와닿게끔 하고 싶었고요. 이거를 하나의 문맥 속에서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영상에서 언급한 모든 표현들을 여기서 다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그 중에서 몇 가지만 어, 골라서 문맥을 한번 만들어 봤으니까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 어휘들, 이 표현들에 대한 감각이 조금 더 길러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요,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지문, 이 대화 내용을 전체적으로 영어로 일단 쭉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해가 바로바로 되는 부분들은 바로 습득을 그냥 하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워밍업 차원에서 일단 한 번씩 따라서 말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그 각 표현들을 설명을 좀 듣고 그 다음에 다시 따라해보는 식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The other day, I was at the bookstore and I noticed a woman surrounded by a large crowd. It was hard to tell what was going on, so at first I figured it was an employee handing out free stuff. But when I got a little closer, it looked like she was signing autographs. And since it was a bookstore, I realized that it could be a famous writer signing books for her fans. Who was it? I don't know. I didn't recognize her. I don't think she was any writer that I know. 자, 이렇게 지문을 영어로 전체적으로 보여드렸어요. 지금부터는 여러분이 오늘 중점적으로 배울 표현들이 포함된 문장들을 한 번씩만 듣고 따라해 볼게요. 워밍업 차원에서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은 듣고 따라 하실 때 제가 써놓은 한국어 문장 있죠? 그걸 보시면서요. 아, 지금 내가 듣고 있는 그리고 따라서 말을 하고 있는 이 말이 지금 이런 의미구나라는 거를 최대한 생각을 하면서 듣고 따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첫 번째부터 지금 시작할게요. I noticed there was a woman surrounded by a large crowd. It was hard to tell what was going on. So at first, I figured it was an employee handing out free stuff. Since it was a bookstore, I realized that it could be a famous writer signing books for her fans.
I don't know. I didn't recognize her. 자, 그럼 첫 번째 문장부터 볼게요. 지금 우리말을 보면은요, 어떤 여자가 사람들한테 막 둘러싸여 있더라고. 그쵸? 내가 발견한 어떤 어, 특이사항, 내가 목격한, 내가 캐치를 한 어떤 달라진 부분, 특이한 점, 이런 묘사를 할 때 정말 많이 쓰이는 그런 표현이에요. I noticed. 다음 문장을 볼게요. 무슨 상황이었는지 잘 모르겠어서, 무슨 상황이었는지 잘 모르겠어서, 지금 이 얘기는 뭐냐면 그 상황이 뭐였는지 판단이 안 섰다, 판단이 제대로 안 섰다라는 그런 얘기잖아요. 그게 바로 it was hard to tell이에요. 물론 I couldn't tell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조금 더 부드럽게 표현해서 it was hard to tell. 어, 직역으로 해석하면은 판단하기가 어려웠다라는 그런 얘기지만 의역을 충분히 하면은 잘 모르겠었어, 잘 모르겠더라고 이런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It was hard to tell, 그 다음에 무슨 상황이었는지 what was going on. 이거는 여러분이 마치 어휘처럼 딱 요것만 따로 외워두시면 정말 유용하게 쓸 수가 있어요. What was going on? 무슨 상황이었는지. 이거를 좀 더 직역으로 해석하면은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었는지예요. 근데 이걸 의역을 충분히 하면은 무슨 상황이었는지, 그쵸? It was hard to tell what was going on. 무슨 상황이었는지 잘 모르겠더라고. 그래서 so at first, 처음에는 I figured. 자, 여기서 figured가 왜 쓰였냐면은요, 주어진 어떤 상황, 조건을 가지고 내가 나름의 어떤 결론을 내린 그런 과정을 지금 얘기를 하는 게 I figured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어떤 사전에 주어진 정보나 어떤 조건, 상황을 보고 아, 이런 거구나 라고 내 나름의 어떤 그런 잠정적인 결론을 내리는 그런 얘기를 할 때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 I figured예요. I figured. 아까 영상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지금 우리말 문장만 보면은 지금 이 figured란 단어가 이거랑 일치하는 어떤 그런 건 없어요. 없어서 지금 이걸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 좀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앞서 지금 얘기한 게 있죠. 무슨 상황이었는지 잘 모르겠어서 그냥 이런 거겠구나 라고 그냥 결론을 내렸다. I figured it was an employee handing out free stuff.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네, 다음 문장을 볼게요. Since it was a bookstore, 서점이었으니까, 그러니까 이미 상대방도 지금 알고 있는 그 사실을 내가 근거로 잡아서 얘기를 하는 거죠. 거기가 서점이었으니까 나는 근거로 이런 또 결론을 내렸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And since it was a bookstore, I realized that it could be a famous writer signing books for her fans. 지금 우리말에서는 이 realize라는 단어가 딱 나와 있지는 않아요. 그쵸? 여러분들이 보통 어떤 이 단어들을 외우실 때는 딱 거기에 맞는 딱 일 대일 매칭해서 그 의미를 기억할 수 있는 걸 보통 배우잖아요. 그쵸? realize는 뭘로 보통 기억하시죠? 깨닫다 뭐 이런 걸로 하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말에서 보면은 그런 비슷한 단어는 없고 문맥에서 그게 드러나는 거예요. 아, 이러이런 거구나 싶었지. 지금 이 어감, 이 뉘앙스에서 realize가 지금 느껴지는 거예요. 자, 여기서 한 가지만 얘기를 할게요. 이 realize 자리에 notice를 넣어도 될까라고 이제 궁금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notice가 아닌 게 여기서 realize라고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 앞서서 무슨 얘기를 했죠? But when I got a little closer, 좀 더 자세히 보니까, 가까이 가서 보니까 사람들한테 사인을 해주고 있더라고. 이 정보가 벌써 머릿속에 접수가 됐어요. 그쵸? 그런 다음에 아, 여기가 서점이지 라는 그 정보랑 얘가 만나서 이런 새로운 어떤 깨달음이 머릿속에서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realize예요. Notice는 뭐냐면 notice는 어? 뭐 있네? 어, 이거 뭔가 다르네? 어, 이거 좀 뭔가 특이하네? 지금 외부와 접촉해서 일어나는 어떤 그 발견의 순간이고요. Realize는 머릿속에 이미 접수된 정보들끼리 만나서 새로운 정보가 만들어지는 거를 realize라고 해요. I hope that made sense. 지금 방금 제가 한 말이 어, 말이 되는 말이었나요? 네, 어쨌든 realize가 notice와 그런 차이가 있어요. 네, 마지막 문장은 쉬워요. 몰라, 난 못 알아보겠던데, 못 알아보겠던데, 이거를 다르게 얘기하면 누군지 모르겠던데죠. 그쵸? 뭔가를 보고 그게 무엇인지 아는 거, 누구를 보고 그게 누구인지 아는 거, 어떤 상황을 보고 그게 무슨 상황인지 아는 거, 파악하는 거, 이거를 recognize라고 해요. I didn't recognize her 라고 하면은 나는 그녀가 누구였는지 애초부터 몰랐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거는 그녀를 보고 누구인지 판단이 안 됐다, 누구인지 파악이 안 됐다. 그런 얘기예요. I didn't recognize her. 자, 이렇게 설명을 쭉 한번 들어봤으니까요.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영어로 다시 한번 쭉 얘기를 해볼 테니까 지금까지 했던 얘기를 다 머릿속으로 정리를 하면서 다시 한번 들어보고요. 그런 다음에 어, 가장 중점이 되는 key sentence만 다시 듣고 따라해 볼게요. The other day I was at the bookstore and I noticed a woman, I noticed there was a woman surrounded by a large crowd. It was hard to tell what was going on, so at first I figured it was an employee handing out free stuff. But when I got a little closer, it looked like she was signing autographs. And since it was a bookstore, I realized that it could be a famous writer signing books for her fans. Who was it? I don't know. I didn't recognize her. I don't think she was any writer that I know. 자, 그러면은요, 여러분이 오늘 중점적으로 배우시는 어, 표현들이 포함된 문장들만 한 번씩 마지막으로 따라서 읽어볼게요. 따라서 말을 할 때는 반드시 그 의미가 뭔지를 생각하면서 듣고 따라하셔야 돼요. I noticed there was a woman surrounded by a large crowd. It was hard to tell what was going on. I just figured it was an employee handing out free stuff. Since it was a bookstore, I realized it could be a famous writer signing books for her fans. I don't know, I didn't recognize her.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Learning, you could be yearning to see what's behind these closed doors. But I promise you, baby.
Always be yours, baby. Always be yours, baby. Always be yours.